김가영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몇 번째 인사드릴지 모르겠어요. 네, 김가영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시구로도 오게 됐고 또 함께 응원하고 있는데 오늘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제 오늘의 한화 이글스 날씨 예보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네, 오늘의 한화 이글스 날씨입니다. 경기 초반에는 약한 저기압이 지나고는 있지만 경기 후반에는 선수들의 호투와 또 터지는 타선의 힘으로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끝까지 함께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김가영이었습니다. 화이팅!
자, 그리고 또 우리 김가영님께서 굉장히 또 댄스에 굉장히 또 소질이 있다는 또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한화이글스의 역전승을 기념하는 댄스를 보이시면 우리 선수들이 더욱더 힘을 내서 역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악 주세요! 3, 2, 1, let's go! 자, 방송인 김가영님과 함께 한화이글스의 역전승을 기원합니다. 와우! 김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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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김가영! 웨이브까지! 와! 김가영! 김가영! 우리 김가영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이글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멋지신 분이신 한화이글스의 찐팬 방송인 김가영님입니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김가영님이 정답을 맞추면 수리비 인형 10개를 팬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정답판 일단 그 영상 주세요. 자, 일단 수리가 3번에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중에 어디로 이동할까요? 정답을 맞추면 방송인 김가영님이 팬 여러분 수리 인형 10개를 선물해드려요. 자, 1번, 2번, 3번, 4번 중에 몇 번이요?
2번!
2번 정답 확인합니다. 2번 아닙니다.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다시 한번 영상 주세요. 일단 2번 아니에요. 1번, 3번, 4번 중에 정답을 맞히면 팬 여러분께 수리 인형 10개를 선물해드립니다. 2번은 일단 아니고 1번, 3번, 4번 중에 과연 정답이 몇 번일까요? 1번, 3번, 4번 중에 과연 몇 번이요?
3번!
3번 정답 확인합니다. 아니고요. 마지막 기회 1번과 4번이 남아있어요. 1번과 4번 정답 맞추면 수리 인형 10개를 드리는 거예요. 1번, 4번 중에 몇 번이요?
1번!
1번 확인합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수리 인형은 다음 기회에. 자, 함께해 주신 우리 방송 김가영님에게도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올라오신 거, 예, 5회 말 저희와 함께 치어리더가 돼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7번 타자 우익수 장운호. 한화 이글스의 선수 교체입니다. 투수 주현성.
화이팅!
9번 타자 중견수 강상원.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분아 화이팅! 다음 타석을 기대할게요.
8번 지명타자 홍환태.
자, 오늘 장내 하나.